아내와 함께 고창 상하농원에 왔습니다. 어, 피자가 먹고 싶어서 왔는데 어, 오늘 피자는 정식 요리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그래서 오늘 어, 코스 요리로 그냥 먹어보고요. 어, 어떻든 우리 고창에 이런 또 농원이 존재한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 농가도 사실 뭐 이러한 것들을 또 배워나가는 것도 좋겠죠. 어, 그런 대기업의 뭐 횡포나 이런 것으로 말한다는 것보다는 또 이곳에서 또 배울 것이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구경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지금 어, 근데 내일은 참 사람이 많이 밀릴 것 같아요. 고창에 이 엄청난 어, 단풍들이 물들었고 또 여기 상하농원 같은 경우에는 바다가 있어서 많이 많이들 예, 오고 그렇습니다. 오늘 이게 방송 두 번이나 하게 되네요. 아내하고 같이 왔는데 예, 아직 뭐 삼십 분부터 요리를 만든다고 그러니까 또 한번 기다려 보는 것도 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저는 이제 어, 양식 중심으로 하는 어, 상하 키친에 와 있는데요. 어, 아이들과 이렇게 놀면서 또 경험해 보는 것도 좋고요. 또 여기 온 김에 우리 고창의 여러 또 농가도 한번 방문해 봐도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어, 여기는 뭐 어, 상업성, 물론 다 상업이지만 예, 상업성이 좀 강해서 이런 마케팅이 참 잘 되는 곳이기도 하고요. 한번 이렇게 가격대를 한번 보시면 이렇게 단품 메뉴, 저는 오늘 이렇게 A코스를 먹기로 했습니다. B코스도 있네요. A코스의 피자는 이제 주문해 가지고 가져갈 생각이고요. 요즘에 이게 어, 여기 상하농원에서는 어떤 브랜드가 된 것 같아요. 김, 김장을 하는 거. 어, 이렇게 보면 김장도 어, 여러 종류가 이렇게 있죠.
이렇게 또 이렇게 해서 거창의, 어, 소금이나 또 거창의 어, 김치를 활용, 활용을 하니까 배추라든가 가격대는 이렇게 되니까 한번 오셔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운영이 또 있네요. 음, 이렇게 상하농원이 이렇게 운영이. 어, 이상수님 감사합니다. 음, 음, 이렇게 입구가 있고 오늘 밤이라 어, 뭐 더 이렇게 보여드릴 것은 없는데 이렇게 사람이 아무도 없죠. 저희만 먹습니다. 그래도 한 뭐 삼십 분 이상은 방송을 해야 이렇게 한번 라이브로 배울 수 있을 텐데, 아, 사실 그럴 시간은 안 되고 잠시 여기 상하농원에서 하는 것들을 한번 보여드렸고요. 어, 뭐 김장이라든지 뭐 여기 오실 때, 어, 유의사항 같은 거 한번 밖에서 보신 거 그걸 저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짧은 시간이니까 한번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어, 이렇게 이렇게 돌아야 되겠네요. 음. 여기 있는 셰프님도 또 실력이 좀 많이 있고, 어, 또 친절하고 그렇습니다. 여기 하나 더 소개해 볼까요? 요렇게 또 젊은 분들이 좋아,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희들은 이렇게 샐러드가 들어가니까 아, 조금 그러긴 한데 이렇게 아, 우리는 이제 담백한 거.
좋아하시는 종류 소시지.
어, <laughs> 그쵸. 우리는 이제 소세지도 있고요.
소시지도 맛있어요.
어, 오늘 사실 저희들은 요, 요렇게 피자하고 이걸 먹고 싶었거든요. 보이시나요? 예. 햇빛 때문에 안 보이나? 이렇게 이렇게. 사실 아내가 많이 좋아하는 바지락 파스타인데 아, 오늘은 안 된다고 그래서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음, 이렇게 걸어 놓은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수제 건강한 햄이라고 그러는데 있고요. 하나 더 볼까요? 치즈. 여기는 유기농을 활용하기 때문에 여기 나오는 컵이나 어 사실은 이제 빨대 하나도 다 유기농으로 쓰는 곳입니다. 어, 그 수가 또 만만치 않기 때문에 여기서 나가는 플라스틱을 너무 어, 사실은 유기농이 아니면 많이 힘들 수 있어요. 근데 여기는 다 어, 옥수수나 이런 전분을 가지고 만들기 때문에 어, 그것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아, 그런 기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손님들이 오셔서 여기서 방송을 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셔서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